풍정열차입니다. 다음은 성남동입니다. 교통카드 환승할 때처럼 하차할 때도 꼭 찍어주세요. 수집된 정보는
뭔가 네가 70, 아 80이 안 넘는다는 게 뭔가 뭐라 해야 되지?
응. 음.
믿기지가 않아.
음.
왜지? 다리가 길어서 그런가?
이 시간에 좋네.
딩초들.
그래서 애기들
당연히 안 가지, 토요일인데. 안녕하세요.
보면
내가 이기는 중. <laughs> 싫어요. 이거. 아, 야, 잘 쳤다, 이거.
몸성을 세운다.
본다고 달라지지 않은 것 같은데.
그지?
아, 웃겨. <laughs> 50점. 뭐 할래? 뭐 뽑을래? 내가 뽑아? 못 먹는 거 나오면 어떡해? 아, 진짜. 아, 와,
갈배야? 뭐 갈배도 아니네?
와.
아니, 마실 수도 있다.
그래?
제가
어, 매우.
누나가 비켜야 내가 안 받는다고.
<laughs> 비켜줬잖아.
딱 비켜.
사람 보고 그래.
아,
응.
보이잖아, 우리가.
뭐가.
비쳐서 보이잖아.
안 보인다고, 안 보인다고.
아,
결제가 완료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. 신용카드를 그림과 같이 투입구에 넣은 후
왜 이렇게,
이거 이름이 뭐라고? 기네스 뭐 어쩌고?
응, 얘네
아, 이거. 아, 이거 갈 때 맞아, 진짜로. 갈 때 맞아.
추가 갈 때.
갈 때 진짜 이거 맞아.
이게 맞다고?
응. 내기할래? 진짜 갈 때 맞아. 갈 때 검색해봐. 아, 그럼 억새 검색해봐, 억새.
억새 똑같이 생겼다. 아니, 아, 억새 똑같이 생겼다.
아, 그러네.
응.
그럼 이거 뭐야, 얘?
졸라, 졸라 멍청하네.
이름 뭐야? <laughs> 아니.
얘 지금 강아지 풀 친구지.
야, 누나한테 졸라 멍청하다가 뭐냐? 어? 아니, 역광이어서 저 햇빛 예쁜 게 잘 안 나오네.
사람이 소중한 병원으로 가실 손님께서는 이번 정류장에서 내려주시기 바랍니다.
눈에 보이는 사방이 바다야.
진짜 개쌀 것 같아. 방금까지 전화해서 화냈다가 갑자기
아마나 번 눈에 보이는 사방이 바다야.
또 브이로그 찍는 거야?
응. 갓 잡아 올린 생선을 발쳐서 먹어 아마나 번.
안경 닦기 좀 들고 다녀.
안경 안 끼는데 안경 어떻게 안경 닦게.
들고 다니라고 내일부터.
안경을 안
그 내가 이렇게 닦아야 되잖아. 안경 닦기가 없어서. 아, 진짜.
안경을 안 끼는데 안경 닦게요.
사오잖아 그러면.
아니. 미지 이게 이렇게 하는 일이야?
얘네 다 뭐야?
할머니 몰라?
알았어. 니네 왜 니네끼리 놀아?
<laughs> 민지야, 1단계일수록 지켜야 돼.
네가 알바하니까. <laughs> 네가 알바하니까.
어? 진짜 열받아서 못 참겠다. 왜 니네끼리 노는데?
뭐야, 다 먹은 거야? 할머니 다 먹고 온 거야?
네가 알바하니까.
구라치고 있네. 이게 더 아픈 거 알지? 그니까 네가 맞으시를 해야 계속.
미지 근데 니 진짜 진지하게 양아치 같아. 이 클러치, 이 반지, 금반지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.
아니, 일단 이거 그거 아니야?
<laughs>
필수급 패션. 그래서 서로 약간 아니까 눈치 이렇게 이렇게 보다가 인사 못하고 그냥 갔대.
아니 니 안 나와 자르고 있어.
말 예쁘게 해라.
응, 알겠습니다.
여기 방금 머리 잘릴 뻔했어.
<laughs>
진짜 뒤진다 진짜.
무서워.
무서워.
혜영, 나 착한 거 알지? 미쳤나?
와, 야, 쟤 사회생활 지리네. 바로 앞에서 야, 나 맞는 거 봐놓고 알지, 알지.
사랑해. 너도 해줘야지.
안녕. 마치고 연락해.
70kg 안녕?
<laughs>
그거 니잖아.
미래 몸, 서윤이 미래 몸무게.
자기 소고진.
그 댄스 뭔 댄스야?
잘 가라 돼.
<laughs>
좀 이따 만나, 얘들아.
저 병신아.
응, 안녕. 근데 니 11시 마치지 않아?
11시 마친데 왜
나 그때 집에 갈 건데.
아, 헛소리야.
누구 맘대로?
월요일인데.
아니, 나 집에 일찍 일찍 가요.
야, 그럼 나 왜 불러냈는데?
어? <laughs> 아니, 나는 <laughs> 오지 말고 말해봐.
야, 야, 진짜 지금 어이가 없네.
오지 말고 말해봐. 니네 둘이 몸무게 합쳐 140kg잖아. <laughs> 진정해봐.
깔려 죽어볼래 여기서?
니쯤으로 하면 당연히 그치. 햄버거 게임 할래?
싫어, 싫어.
내 밑에 들어갈래?
무서워, 무서워. 싫어. 오지 말고 얘기해봐.
야, 니 너 지금 8시 넘었는데 이제 와서 너 11시에 집을 간대.
누구지 말던가.
그럼 3시간도 없는데 그럼 집 가서 혼자 넷플릭스나 봐야지.
집이 그니까.
친구들 왜 불러내?
그니까 물세, 화장세, 옷세 이거 다 칼래. 띠리리리리리리리링 띠링 띠링 띵띵띵띵.
아니, 다 좀 니글거리는 것 뿐이네. 나 요즘 기름진 걸 잘 못 먹거든.
그냥 먹어, 억지로 참고.
나 위염이야, 위염.
좀 위험하네.
응.
그럼 그냥 막 이런 거 먹까 말아.
어.
명기 와도 되나?
어. 나 유튜브 하거든.
어?
유튜브 하거든.
구독 좀.
어. 구독 좀 해. 나 당첨됐어?
진짜 5,000원이야.
어, 진짜 5,000원 당첨됐어? 와, 대박.
자기 몸무게에서 7kg 빼기. 그리고 기간은 1월 달까지.
12월 31일 하자.
1월 1일까지 기분 좋게.
그래, 1월 1일 하자.
아니야, 12월 30일하고 1월 술 먹기.
그래, 오케이.
그러면 10만 원 빵.
오케이, 오케이.
진짜니. 각자 7kg 기본으로.
오케이. 이제 수성이. 수성이.
수성이 빼, 내가 빼면 소고기. 못 빼면 내가 소고기.
야, 미지, 네가 이기면 소고기 산다고?
내가 지면 소고기 사고 내가 이기면 소고기.
아니, 얘랑 이겼을 때.
얘랑 이기면?
우리끼리 개인적으로.
그럼 술 사지 10만 원 그렇지.
우리끼리 관심만.
아, 나 그럼 그 자리에 갈게.
어, 와.
설아, 이게 소고기 원하는지 먹어.
내 소희를 많이 먹는데. 나보다 많이 먹어.
저희 다이어트 할 겁니다.
사실 어제 아 근데 오늘 먹으면 68 나가.
줌 5배 땡겼다잉. <laughs>